아까 그 웨이브 파크가 이제 만들어지면서 시흥에 그래서 이제 실내 서핑장이 생긴 거잖아요.
네네네.
예, 이 두 개는 많이 다른가요?
웨이브파크가 실내 서핑장이지만 사실은 야외에 있다고 할 수 있죠.
그렇죠. 네.
왜냐하면 지붕이 없으니까.
네, 오픈돼 있으니까.
그리고 네, 실제로 이제 기후의 영향을 좀 받기도 하는데요. 웨이브파크와 지금 바다 서핑하고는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근데 이제 쉽게 실내 서핑장이라고 해서 이런 쇼핑몰 같은 데 들어가 있는 뭐 그 정말 그 건물 안에 들어가 있는 서핑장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은 서핑하고는 거의 다릅니다. 그 걔는 또 다른 스포츠라고 저희가 부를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그 실내 서핑장에서 타는 그 보드들은 바다에서 타는 보드랑 완전 구조 자체도 다르다 보니까 그런 걸 좀 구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그리고 이제 그 서핑보드를 이제 사용하다 보니 사실 스키도 그런데 스키도 관리하는데 이제 엄청 이제 시간과 그걸 많이 써야 하잖아요.
네.
보드도 마찬가지죠.
아이, 보드도 마찬가지예요. 서핑보드도 만지면 단단하고 딱딱하고 보드에 맞으면 찢어지거나 부러지기도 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는 사실 플라스틱이거든요. 그러니까 물에 잘 뜨고 내구성이 좀 단단하게 덜 부러지게 하기 위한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코팅된 스티로폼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그 보드들도 상처가 나면 물이 안에 유입될 수도 있고 변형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보드 위에 올라갔을 때 미끄러지지 않게 또 왁스라는 걸 발라서 이렇게 요철을 만들어 주는데, 계절에 맞게 또는 수온에 맞게끔 그 왁스도 자주 벗겨주고 다시 올려주는 등 그런 역할들을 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보드가 다쳤을 때는 또 수리를 해준다든지 정기적으로 뭔가 물이 안 들어갈 수 있게 또는 변형이 오지 않게 햇빛을 보지 않게 관리해준다든지 그런 세심한 관리가 있으면 보드를 또 오래 변형 없이 탈 수 있습니다.
그 수리를 하는 곳이라든가 수리 관련된 전문 인력들은 좀 많이 있나요?
아까 shaping 하시는 분들이 그런 것들을 부수입으로 많이 하세요. 그래서 뭐 그런 아무래도 그런 재료가 다 shaping 하시는 분들 갖고 계시다 보니까 그래서 뭐 지역별로 계신 경우들도 많이 있고, 그리고 이제 특이하게 이제 경기도 쪽에 이제 웨이브파크가 있으니까 또 그 웨이브파크는 정말 아래가 시멘이잖아요. 바다보다 더 단단하다 보니까 그쪽에도 좀 이제 이런 보드 수리만 하시는 분들도 몇 분 계신데 엄청 많거나 이렇게 하진 않습니다, 사실.
네. 아까 서핑할 수 있는 활동 지역이 이제 뭐 우리나라 정말 서해 남해 동해까지 다 있는데 그러면 서핑 관련된 또 이제 인프라가 좀 있을 거잖아요.
네.
예, 그런 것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요즘 이제 좀 서핑 때문에 지자체별로 해변에 그런 것들을 만들려고 노력을 좀 많이 하세요. 그래서 서퍼들이나 그런 사람들이 왔을 때 어떤 부분이 부족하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좀 아무래도 양양이 지자체에서 작은 지자체지만 조금 서핑에 대한 부분은 빠르게 행정들이 하고 있는 좀 특징이 있어요. 근데 가장 큰 거는 이제 모래 유실, 해변의 모래를 내가 갖고 나오지 않게 그 해변 가까이에 샤워 시설을 간단한 모래만 닦을 수 있는 샤워 시설 같은 것들이 좀 비치가 된다든지, 그리고 개인의 소지품 같은 것들을 잠시 보관할 수 있는 보관함 같은 것들이 있을 것 같아요. 양양 같은 경우는 동계에도 서핑하는 인구들이 많다 보니까 해변에 이런 추위를 피할 수 있는 해변 돔 같은 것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서핑이 어찌됐건 야외 레저 활동이다 보니까 이제 안전사고가 이제 불가피하게 나는 경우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종류의 그런 안전사고들이 좀 있나요?
네, 맞습니다. 뭐 안타깝지만 실제로 뭐 보드랑 서퍼를 연결해주는 leash cord가 끊어져서 익수사고가 있었던 적도 있기는 합니다. 근데 가장 많은 그 사고들은 그냥 보드에 맞아서 나는 이런 찰과상이나 그리고 쉽게 얘기하면 골절 또는 이제 타박 같은 것들이 가장 많고요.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자기가 조금만 주의를 한다면 다치는 일은 조금 많이 줄어들 수 있는 거라 생각을 합니다. leash cord 관리 자체도 1년에 한 번 정도 정기적으로 교체해준다던가 이런 것들을 하면 예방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사고들 예방은 이제 안전에 주의를 한다면 충분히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이 서핑 활동과 관련된 보험이 따로 있는 게 있나요?
있습니다. 동호인들을 위한 서핑 레저 보험이 있어요. 그게 이제 스포츠 공단에서 운영을 하고 있어서 동호인들이 몇 개 인원을, 최소 인원을 구성을 해서 이렇게 함께 같이 가입할 수 있는 보험이 있고요. 레저 업체에서들도 다 레저 보험들은 가입이 되어 있어서 만약에 사고가 나면 보험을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서핑 사용자가 늘면 사실 이제 법률이나 제도를 통해서 여러 가지 뭐 보호도 해주고 지원도 할 텐데 그 관련된 법률이 좀 있을까요?
네. 이게 지원에 해당하는 법률과 제도라기보다는 사실 규제에 가깝다 보니까 좀 이런 것들이 천천히 온 것도 있습니다. 아직 활성화가 되기 전에 법률이나 제도가 생겨버리면 이게 규제로 되고 시장 활성화가 되는데 좀 어려움이 있어서 이제는 좀 이런 게 시작의 단계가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렇게 서핑 인구가 늘고 있고 또 여러 가지 이제 제도적 여건이 마련되는 이제 좀 시기인 것으로 보여지는데 그럼 이제 이렇게 서핑의 어떤 활성화를 위해서 어떤 정부나 또 뭐 업계나 이렇게 좀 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저희는 이게 단순 유행되지 않으려면, 지속성을 가지려면 이게 해변의 문화로 자리를 잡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서핑 문화들이 뭐 대표적으로 뭐 테이크3라는 그 문화가 서핑을 하고 나올 때 플라스틱 3개, 쓰레기 3개를 주워 나오자 이런 문화를 확산한다든지, 그 해변에서 하는 뭐 파티라도 서핑하고 연결되게끔 해보자. 대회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런 활동들을 해왔는데 그런 것들이 좀 해변 문화로 잘 정착되게끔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겠고, 두 번째는 양양이 실제로 이 서퍼들이 모이면서 2만 7천 명밖에 안 되는 아주 고령화된 도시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지금 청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그런 도시로 지금 변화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걸 봤을 때는 지방소멸의 대응책으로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도 좀 같이 관심 있게 봐주시면, 정부나 지자체에서 이런 부분 봐주시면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해양 레저라는 게 그렇죠. 대부분 이제 뭐 도심에 살 수 있는 게 아니니까 바다든 물이든 이제 좀 야외와 좀 아무래도 이제 교외로 나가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해양 레저 활성화가 사실상 이제 지역 경제 활성화하고 직결되는 부분이 있어서 진짜 그 지자체들이나 또는 국가 균형 발전 측면에서 상당히 관심을 가질 만한, 예, 그런 산업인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마지막 질문인데요. 10년 뒤, 해양 레저 산업 또 이 서핑 전망을 어떻게 보세요?
네. 요즘 많이 듣는 <laughs> 이야기 중 하나가 서핑이 이제 유행이 끝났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사실 저는 지금이 이제 성장기에 들어가는 시기라고 보고 있거든요. 정부 부처 이제 해수부에서 작년에 이제 핵심 정책으로 이제 해양 레저를 진짜 이제 가져가겠다고 이제 그 시작을 선포를 했었고, 그 부분들이 이제 올해 많은 부분들이 이제 시행이나 또는 많은 이제 의견들을 지금 수렴하는 단계에 지금 시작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런 것들이 시작되는 단계에 서핑이나 또 관련 레저들이 같이 산업으로 간다면 10년 뒤에는 이것들이 단순 유행이 아니라 뭔가 트렌드의 한 축으로 자리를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사실 우리나라에서 서핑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할 줄이야.
아, 맞습니다.
네, 네. 정말 그 우리 TV에서나 보던 그 백인들이 그런 뭐 하와이, 호주 이런 데서 즐기던 레저 활동이라 생각했던 것이 한국에서 또 우리 그 가까이 있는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즐긴다는 거는 참 한국이 그만큼 어떤 면에서 선진화된 부분도 있는 것 같고, 이런 선진 해양 레저 활동들을 즐긴다는 만큼 또 한국도 막 경제라던가 전체 의식 수준들이 다 향상이 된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서핑 산업과 해양 레저에 대한 이야기들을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저 또한 서핑에 빠져서 양양에 지금 살고 있는 사람의 하나로서 여러분들 서핑 꼭 한번 해보시고 자연이 주는 그 치유나 휴식의 그런 의미를 한번 꼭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양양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우리나라의 해양 레저 활동을 하는 사용자 수를 다 합치면 1200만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이 많은 사람들이 해양 레저 활동을 왜 하느냐라고 물었을 때 거의 공통적으로 나오는 말은 역시 힐링입니다. 우리가 현대사회를 열심히 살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힐링을 해양 레저 활동을 통해서 치유받고 또다시 우리가 일상으로 돌아가는 것. 그래서 해양 레저 활동을 하는 게 아닌가 싶고요. 우리가 힐링을 하기 위해 서핑을 할 수 있는 양양을 방문해 보는 것도 좋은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그 해양레저 산업에서도 이제 서핑에 관련 여러 가지 말씀을 나눠봤는데요. 10년 뒤에 또 성장과 발달된 또 활발한 이제 서핑 문화와 또 서핑 산업을 기대하면서 오늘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